파운데이션 조합은 내가 발견한 거야.
너 최초야? 발견. 오호.
아, 절대 양아치가 아니야.
<laughs>
봄 웜톤 코랄 덕후들한테 굉장히 추천해. 엄마 역시 비싼 거 알아보는구나. 이렇게 얇게 바르면 되게 예뻐. 생선 비닐로도 만들다 하더라고. 안녕, 난 비타 천서영이야. 지금 친구한테 내 파우치 좀 털어달라고 부탁을 했어. 그치 복숭아?
맞아. 근데 너 오늘 다 모든 게 다 핑크핑크하네.
제주도 여행 왔는데 컨셉을 다 핑크로 잡았거든? 심지어 일부러 물티슈도 핑크로 샀어.
야, 저 뒤에 있는 저 잭도 심지어 핑크야.
<laughs> 내가 약간 이런 쨍한 핑크를 좋아해.
야, 이
지금 내 바지 볼래? 내 잠옷이야. <laughs> 그리고 어제 내가 입은 거야. <laughs>
<laughs> TMI다. 너 파우치나 털자.
그래서 내 파우치는 이게 여행용 파우치야.
빅토리아 시크릿.
우선 내가 이 아이들을 먼저 보여줄게.
네.
사실 우리 집에 내가 화장품이 겁나 많은데 다 너무 예쁘거든? 왜냐면 나는 안 예쁜 애들은 다 갖다 버리고 친구를 줘. 왜냐면은 나는 나름 미니멀리스트이기 때문에 예쁜 애들은 그 순위에 밀린다 하면은 자리 차지하기 싫어서 그냥 다 갖다 버리고 버리거든. 그래서 우선 이 아이들은 인생템?
Favorite 템이니?
이게 좀 내가 손이 자주 가고 정말 괜찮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애들이야. 그러니까 잘 따라와.
알겠어.
<laughs> 아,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찍는 거는 원래 내가 반말 컨텐츠를 유튜브 하기 전부터 너무 재밌어 보여갖고 하고 싶었거든?
따라갈게.
하고 싶은데 처음부터 반말 까면 좀 그렇잖아. 그래서 내가 친구들한테 이제 반말로 파우치 털기를 하면서 은근슬쩍 반말했는데 전에 복숭이 조회수가 겁나 많이 나오더라고.
그치.
내가 다른 거 올린 거보다 겁나 많이 나와서 아, 제가 화나네? <laughs> 그래서 아니 2만 조회수가 넘었어.
너 건 얼마나 나올지 내가 한번 볼게.
그래서 아니 사실 내게 더 예쁘거든? 그래서 나도 질 수 없잖아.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야심차게 준비를 했어.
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실속 없이 큰 거구나.
이걸 널면은 너는 <laughs> 맞아, 이게 내가 욕심을 좀 냈어. 그래서 저는 이런 브러쉬 파우치야. 줄게.
근데 엄청 튼튼해 보인다.
개튼튼해.
아,
내가 이 파우치 영상 찍으려고 이거를 샀다 해도 과언이 아니야.
아,
<laughs> 우선은 내가 베이스부터 내가 화장하는 순서대로 보여줄 거야.
네.
우선은 선크림 먼저 보여줄게.
알겠어.
우선 이거는 샘플인데 내가 이거 본통도 지금 두 개째 쓰고 있거든. 에스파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이야. 이것처럼 촉촉한 선크림이 없다? 그래서 건성들한테 겨울에 쓰기 딱 좋아.
음, 음.
여름에 쓰면은 아마 조금 기름지긴 할 거야. 그래서 굉장히 물처럼 발리거든, 이름처럼.
아,
그래서 나 지금 떨려서 손 떨리니? <laughs> 배고파서 손 떨리는 거니? <laughs> 그리고 얘가 무기자차랑 유기자차랑 섞여 있어.
아, 그럼 이걸 바르면 좀 하얘지기도 하면서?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하얘지진 않는다?
음,
그리고 굉장히 촉촉해. 무슨 로션 바르고 크림 바른 것처럼. 이렇게.
쫀쫀해지지. 메이크업 아티스트들도 메이크업 베이스 쓰기 싫을 때 이거를 바른다고 해. 왜냐면은 쫀쫀해서 파운데이션이 쫙쫙 잘 묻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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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의 인생 선크림인 요 촉촉이 선크림이고, 나는 또 건성이라서 촉촉파야. 네, 안 써.
나랑 잘 맞네, 그런 거는.
맞아. 나도 봄웜, 너도 봄웜, 너도 건성, 나도 건성.
어, 어,
And 내가 더 화장품 많아. 그리고 이거는 내가 또 지금 세 통째 쓰고 있는 메이크업 베이스야. 내가 메이크업 베이스 이것저것 많이 쓰는데 이거랑 RMK 메이크업 베이스 하나밖에 없어요.
어, RMK? 음,
RMK는. 이렇게 하면은 우선 촉촉하게 발린다? 결에 따라서 발라줘야 돼.
오.
그러면은 촉촉한데 약간 얼굴에 한 겹 막이 씌워진 느낌이야. 그래서
근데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인다.
그지?
카메라라서 그런가?
아니야, 실제로도 그래. 둘이 꿀조합이야. 너무 촉촉하면 오히려 너무 오일리한데 얘는 적당히 촉촉해. 그리고 이렇게 결을 메워줘.
음,
이런 주름 사이사이를 살짝 프라이머 기능이 약간 있는 것 같더라고.
오,
그래서 이렇게 매끈한 부분에 파운데이션 올리면은 좀 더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거든. 그래서 얘를 추천해.
음, 음,
살짝 촉촉하면서 약간 살짝 이 프라이머 기능이 아주 약간 있으면서 화장을 예쁘게 먹게 하는 에그 베이스라고 부르지.
오. 아, 깐달걀 같은 피부를 해주는, 어,
그리고 맞아. 맞아, 맞아. 그거야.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 조합은 솔직히 정말 좋아갖고 약간 나의 비밀템이야.
어. 아, 진짜? 뷰티 유튜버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없어?
없어. 내가 알아낸 거야.
아, 너 최초야?
내가 발견한 거야.
발견한, 오호.
우선 이 파데 둘 다 되게 유명한 거 알지? 에스티로더 이 퓨처리스트는 촉촉하다고 유명하고,
퓨처리스트, 이거는 잉크래스팅.
그리고 얘는 약간 매트하기로 유명하지. 왜 좋은지 난 솔직히 모르겠어.
응, 그치.
난 이것만 썼을 때 얼굴이 진짜 겁나 떴거든?
응,
진짜 막 각질이 다 올라왔다? 근데 얘를 버려야 되나 할 차에 얘가 촉촉하니까 너무 촉촉해서 커버력도 조금 없고 뭔가 이렇게 찍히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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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화장 예쁘게 해서 너무 예쁜데 좀만 하면 좀 없어져.
아,
그게 너무 싫어서 그래 반반을 섞어보자.
응, 응.
오메.
아, <laughs> 오메.
뭐야? <laughs> 이건 정말 엄청난 꿀조합인 거야.
아, 진짜?
둘 다 얇게 발려. 베이스는 사실 내가 로드샵 걸 잘 안 쓰는 이유가 약간의 고급짐이 살짝 떨어져.
어, 아,
이거는 좀 미안한데 <laughs> 약간 그 비싼 베이스만이 갖고 있는 고급짐이 살짝 있거든. 근데 우선 얘도 얇게 발리고 매트한 파데하면은 두껍게 발리는 걸로 많이 아는데 얘도 잉크처럼 발린다 해서 굉장히 얇게 발리거든? 근데 이 둘이 섞잖아? 근데 이렇게 바르면 몰라. 얼굴에 발라야 돼. 얼굴에 바르면은 너무 광이 엄청 나진 않으면서 정말 매끈한 예쁜 고급스러운 광이 나. 사실 이 느낌이 아니야. 이게 얼굴에 바르면 또 달라. 이렇게 <laughs> 내가 손등에 바른 거는 두껍게 발라서 그렇지.
아,
나 아까 봤잖아. 내가 수정 메이크업 하는 거.
아, 그치.
지금 내 얼굴이 겁나 하얗니? 아니잖아.
아니, 아니.
그리고 내가 사실 요즘 피부가 좀 뒤집어져서 별로야. 근데 약간 매끈한 살짝 그 보이는지 모르겠네.
응.
아무튼 얇게 발리면서 세미 매트보다 좀 더 촉촉해. 그 사이야.
촉촉해?
근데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고 고급스럽고 그래서 이 두 조합을 완전 추천해.
음, 음,
나는 팔레트를 엄청 좋아해.
음,
그래서 하나하나 모으다 보니까 좀 좋은 게 어떻고 그 각 특징들도 알게 됐는데 정말 많지만 내가 팔레트를 두 개만 가져왔어.
응.
우선은 브라운 메이크업용이랑 코랄.
이거, 나 이 팔레트에 대해 말을 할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아니 말할 게 있다고 대체 왜?
어,
나 이거 코랄인데 코랄이랑 바꿀래? 코랄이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 콜. 나 우선 먼저 줘 이거. 알겠어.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 아니야, 내 거야. 언제 줄 건데? 다음에 만날 때 줄게. 언제 만나? 아니, 언제가 뭐 만나겠지 뭐. 저 없어서 안 죽어. 그래.
내가 뺏어갔지.
그치.
그리고 코랄 팔레트는 사실 안 줬어. 아니 없더라고.
어.
이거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는
아니, 없는 게 아니지. <laughs> 말 잘 제대로 해야지.
비하인드 스토리는 이렇게 빨리 빨리 배속으로 얘기해줘. 왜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지 않거든.
어.
<laughs>
아니, 그냥 너가 안 준 거야. 뭘 배속을 말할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너가 준다고 해놓고 안 준 거지.
let me talk. <laughs> 내 친구가 나도 이 코랄 팔레트가 있고 내 친구도 팔레트가 있어.
아, 덥다.
그 친구가 그게 안 어울린다고 나 준다는 거야. 근데 내가 야, 나도 이거 있어, 주지 마 했어. 그래서 나는 안 받았지. 근데 현지랑 바꾸자 해서 내 걸 주는 거 대신 내가 이 친구한테 그걸 받아서 복수를 주려고 했어. <laughs> 살짝 양아치 같지. 아, 근데 뭐 남아도는 거를 나는 잘 효율성 있게 활용한 거야. 난 절대 양아치가 아니야. 내가 갖고 애들이 하는데, 근데 그 친구가 다른 친구한테 준 거야.
아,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됐어?
그러면은 나는 복숭이한테 팔레트 준다 약속을 했는데 없잖아.
그치. 그래서 너는 딜해가지고 이 팔레트, 이 구구를 뺏어가고 섀도우 하나를 줬지, 나한테.
그래서 내가 딜을 했어. 딜을 했어. 내가 근데 얘가 이니스프리 섀도우 하나 사달라 하더라고. 근데 그 섀도우 이름에도 소름 돋게 코랄이 들어있어. 와, 개소름. 진짜 이거는.
<laughs> 진짜 깡패 새끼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뭐 결론은 모두 다 제 자리를 찾았다는 거야. 나는 원하는 거 얻었고 현지도 원하는 거 얻었어. <laughs> 아무튼 이게 사연이 있는 팔레트야. 그렇게 내가 어렵게 얻어와서 그런지 괜히 더 애정이 가더라고. <laughs> 우선 내가 또 굉장히 까다롭거든? 그래서 베이스도 내가 사실 아까 전에 그 로드샵 걸 안 쓴다 했는데 사실 펄도 로드샵 펄을 거의 안 써. Except <laughs> 클리오 빼고. 클리오 펄 진짜 겁나 잘 만들어.
아, 음,
정말 영롱하고 와, 이 투명하게 반짝인다 해야 되나? 사실 다른 로드샵도 펄들 많잖아.
음, 그치.
근데 텁텁하게 발리던지 조명에 따라서 예쁜데 어떤 조명에서 되게 이상하고 좀 그럴 때가 있어. 근데 아무튼 얘는 팔레트에 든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펄이 되게 예쁘다? 그래서 내가 몇 개만 그냥 대충 보여줄게.
음,
이 펄들이 예뻐. 나 사실 얘는 안 써. 너무 번떡거려서.
어떤 벌을 바른 거야?
나는 투명하게 발린 애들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뭔가 이렇게 촉촉해 보이는 그런 느낌.
아, 그, 오. 근데 줘서 그런가 더 이쁜 것 같다.
원래 <laughs> 그게 원래 세상의 이치야.
아, 표정 봐.
<laughs> 원래 그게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근데 있잖아.
얌생이가 따로 없네.
<laughs> 내 거야. <laughs> 사실 내가 또 팔레트를 고르는 기준이 이런 어두운 색깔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어두운 색깔이 펄이 들어가면 안 돼.
아, 음, 음,
그러면은 이 팔레트 하나 갖고 여행 갈 때 조금 힘들어. 그치만 내가 말했듯이 내 거야. <laughs> 그래 되게 많아. <laughs> 그리고 약간 브라운 색깔도 되게 예뻐가지고 요즘 좀 손이 많이 가더라고.
음,
코랄 팔레트보다 사실 얘를 더 추천해. 다음 팔레트는 너네들이 아마 잘 보지 못했었던 거야. 왜냐면 나도 인스타에서 어쩌다가 봤는데 예뻤어. 찾아보다가 산 거거든. 아페리레 라는 브랜드거든? 아페리레 Above Eyes 1번 In Bloom이라는 팔레트야. 처음 들어보지 너도?
음, 음.
이거는 봄 웜톤 코랄 덕후들한테 굉장히 추천해. 짜잔! 예쁘지 않니? 색깔 구성 너무 괜찮지?
오,
거울색이 없어. 그리고 텍스처도 되게 괜찮다? 매트한 것도 되게 부들부들하고 밀착력 있게 발려 다.
음, 오,
약간 살짝 수분기 있는 그런 느낌 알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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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너무 퍼석퍼석한 거 말고. 그리고 이 펄들도 되게 예쁘고 shimmer 펄, 매트 펄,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가장 어두운 색은 무조건 난 매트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구성을 너무 잘 짰지. 이걸로 베이스를 쓰고 그냥 눈두덩이 발라. 근데 이거보다 눈두덩이 바르면은 뭔가 코랄 살구 느낌이 나서 진짜 예쁘다.
음, 음,
이걸 베이스를 바르고 포인트로 코랄을 줘도 되고 얘도 약간 은은한 코랄이고 이런 브라운 무난한 거부터 코랄부터 펄도 예뻐.
음,
보여줄게. 요거랑 얘를 보여줄게. 얘도 나름 좀 투명하게 발리지 않니?
오.
너무 괜찮지? 얘는 이런 느낌이야. 좀 번떡번떡해. 근데 사실 얘가 좀 더 펄의 밀도가 높고 펄 입자가 좀 더 커.
아, 요번에 바른 게?
좀 더 번떡번떡하고 얘는 좀 더 그 밀도가 낮다고 해야 되나?
아, 아, 음,
그지? 좀 더 투명해 보이는 거 있는데 얘도 약간 화려한 펄이야. 얘가 요거, 이게 요거야.
음, 음.
괜찮지? 그리고 쉬머 펄도 그냥 한번 보여줄게. 발색 잘 되는 거 보여?
오, 그러게. 한 번 했는데 엄청, 오호.
너무 잘 되지? 이거 봐. 야, 무슨 저 발랐으면 여기까지 갔겠어. <laughs> 여기까지 갔겠어. <laughs> 아무튼 발색도 너무 잘 되고 밀착력도 좋고 그냥 다 전체적으로 정말 괜찮은 섀도우야.
그러게.
유명하지 않아서 너무 아까운? 추천할게.
어,
아페리레 Above Eyes In Bloom. 다음 팔레트 색깔 나오는 것도 구매할 예정이야.
음.
그리고 여기 거울도 큼직큼직하게 있어서 너무 좋아. 그리고 저번에 복숭이가 <laughs> 참나 펄을 겁나 소개해줬는데 반응이 좋더라? 야, 내가 더 예쁜 거 많이 알아. <laughs> 우선 나는 리퀴드 글리터 2개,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글리터 2개를 가져왔어. 사실 더 많거든? 그래서 이거 다 가져오지는 못하고 내가 나중에 따로 글리터들만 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 진짜 기대해도 좋아. 진짜 겁나 예쁘고 다 고급지거든?
너 근데 약간 질투의 화신처럼 이렇게 막 악에 받친 듯이 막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아, 사실 진짜 장난이고 사실 너무 행복하지.
<laughs>
그것 때문에 구독자가 되게 많이 올랐어. 한 100명 정도는 오른 것 같아. 너무 <laughs> 너무 고맙지. <laughs> 고맙고. <laughs> 아, 근데 그냥 장난으로. 근데 진짜 솔직히 내가 더 많아갖고 뭔가 나도 더 많이 소개시켜주고 싶은 거야. 질투가 아니라 오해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laughs> 우선 내가 소개해줄 팟타이 글리터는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거거든. 릴리바이레드에서 나온 건데 내가 아까 전에 로드샵에서는 클리오 말고 펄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잖아.
아, 응, 응.
근데 얘네들은 너무 괜찮게 나왔어. 얘도 그 아리따움 그 샤인픽 사이즈처럼 이런 뚜껑이 있어.
음.
마르는 재질이야. 그래서 얘는 릴리바이레드 글리터존 포그 피치 핑크 포그. 얘는 릴리바이레드 글리터존 크래쉬.
핑크 오팔 크래쉬?
맞아.
응.
우선 얘가 좀 더 은은한? 좀 더 차르르한 발색이고 얘는 번떡번떡해. 얘가 좀 더 입자가 큰 게 보이지?
응, 응, 응.
보여? 그래서 얘 먼저 발라볼게. 얘는 우선 웜 톤한테 굉장히 추천해. 얘는 우선 이렇게 촉촉한 타입이야. 얘를
샤인픽스 같은 그런 타입이네.
살짝 묻혀갖고 <laughs> 야 진짜
뭐 내게 더 이쁠 것 같은데? 발라봐봐.
야 보여? 겁나 예쁜 거?
오, 응.
괜찮지? 얘는 약간 이렇게 밀도 있게 이렇게 바르면 이런 느낌이고 얘를 그냥 조금씩만 바르면 좀 더 이렇게 투명한 느낌이야. 약간 핑크 코랄 베이스에 약간 따뜻한 핑크색 펄이 박혔어. 되게 예뻐. 그 다음에는 핑크 오팔 크래쉬 얘를 발라볼게. 얘도 촉촉해. 그래서 꾹 누르면은 파여.
살짝 살짝씩 발라야겠네.
우선 이렇게 콕콕콕 찍어 바르래거든. 얘는 콕콕콕 찍어 바르면은 이런 느낌이야. 굉장히 오팔 펄이 가득하거든.
오,
그리고 좀 이렇게 진하게 발색 보여주려면은 이런 느낌이야.
오,
중간중간에 큰 펄땡이가 있어. 그래서 되게 화려하고 눈두덩이 올렸을 때 진짜 겁나 예쁘더라고.
음,
둘 다 내가 웜 톤이라서 둘 다 좀 그런 걸 샀어. 이런 느낌이야. 예쁘지?
음.
어반디케이 미드나잇 카우보이야.
요거 약간 좀 기대된다.
진짜 걔 기대해도 좋아. 애교살에 겁나 번떡이는 거 보여 혹시?
아, 여기 눈, 검은 눈동자 아래.
응, 중앙에. 내 화장품에 별로 관심이 없어. 근데 내가 엄마 보고 엄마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 눈 밑에 뭐 발랐니?
어,
야 진짜 예뻐 이러더라고.
어, 어, 어.
그래서 아 엄마 역시 비싼 거 알아보는구나 했지.
<laughs>
<laughs> 얘도 저렴이가 많아. 삐아에서도 있는데 저렴이는 약간 다르긴 해.
어.
그래서 얘는 이렇게 눈두덩이 발랐을 때 굉장히 번쩍번쩍해. 그리고 이런 리퀴드 타입은 눈 예민한 사람들은 약간 시린 거 있지 않아?
맞아, 약간 뭐, 풀 바른 듯한 느낌.
그지?
어.
약간 내가 3CE 거 썼을 때 예쁜데 풀 바른 것 같아서 눈을 진짜 일주일에 3번씩 깜빡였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얘는 우선 그러지가 않아.
뭔 느낌인지 알아.
그래서 손이 더 자주 가.
오.
눈 밑에 얇게 바르면 되게 예뻐. 예쁘지 않니?
오. 이거 예쁘다.
좀 더, 그지? 눈 밑에 그냥 이렇게 길게 쭉 그어줘도 되게 예쁘고 이런 펄이야.
오.
이렇게 했을 때보다 눈 위에 올리면은 되게 영롱해.
더 예쁜, 어, 그러네.
진짜 예뻐. 이거는 막 연말 파티.
진짜 나만 바라보는 메이크업이 되겠네.
나만. 맞아. 나만 바라봐. <laughs> 진짜 강추야. 리퀴드 글리터 중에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건 디어 달리아 브랜드인데 얘는 비건 브랜드거든. 그래서 나는 68에서 사실 비건을 할 생각은 없어. 근데 아 그러게.
TMI네? <laughs>
<laughs> 아, 근데 얘는 비건 브랜드라서 동물성 실험을 안 한다고 해. 대부분 이런 글리터들이 생선 비닐로도 만들다 하더라고. 그건 몰랐지. 나도 이거 설명 들으면서 처음 알았거든. 근데 얘는 그런 비닐은 아니야. 뭐였는지 얘기해줬는데 <laughs> 까먹었어. <laughs> 얘는 우선 다른 이거보다 번쩍번쩍한 느낌보다는 되게 투명하고 촉촉하게 발려. 뭔가 촉촉해 보이는 느낌?
오,
반투명하면서. 그래서 사실 얘를 베이스로 써도 예쁠 것 같아.
이것도 예쁘네.
예쁘지?
그러네.
약간 베이지 이런 베이스에 약간 살짝 오팔과 흰 은펄이 들어가 있어. 이쁘지?
그러네. 어.
얘는 되게 팁이 엄청 얇게 발린다? 이렇게 뭉텅이로 발린 게 아니라 예쁘게 쫙 발리면서.
그러게. 되게 고르게 발리네.
맞아. 그러면서 내 살 색깔이 이 액체 뒤에 비치는 게 예쁘지 않니 뭔가?
그러니까.
다른 리퀴드랑은 다른 느낌이어서 추천해 주려고 가져왔어.
나는 요거랑 요거.
<laughs> 너도 영어 당했니?
<laughs> 난 요거 두 개.
<laughs> 이 글리터들은 있잖아, 맛보기야. 내가 나중에 정말 나의 모든 글리터들, 내가 정말 좋아하는 최애들, 최애 중에 최애들을 가져올게. 다른 영상으로. 기대해줘.
알겠어.
겁나 뒤적대. 아, 방송이야.
아,
이렇게 할까?
<laughs> 어.
보이지 않아.